집이요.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지금.
알아? 새 살고 있어 얘 지금. 새 살고 있다고 여기서 환장하겠네.
저건 맞는 소리. 맞는 소리.
어, 지구 집인 줄 알고 염병하고 앉아있네. 국민들을 갖다가. 어?
세상에 얼마나 깔보고 무시하면 아무 때나 눈을 부라리면서 말이야.
문희상 영업중 나와라.
어? 그렇게 화가 나면 문희상한테 따지라고. 문희상한테 가서.
문희상 영업중 나와라.
진짜
아니 나오면 사람이 있으면 경찰이 눈을 봤으면은 오히려 잠깐만 기다리고 비키다면 가시라고 하면 되는 거지.
와따.
어디다 대고 눈을 부라리는 거야? 어디다 대고?
잘릴까봐.
어? 잘릴까봐?
어, 앞으로 문재인이 간첩이 계속 대통령 하면 지그들이 그렇지 승진해야지.
출세해야 되잖아. 간첩 밑에서 출세해야지.
어, 승진하려고.
음에 그냥 경찰 내버려둬라.
야, 아침부터 나와서 경비가 뭔가 뭐 하는 것도 아래로 까고 무시하더니 아니 내가 자기한테 대들었냐고?
뭐 줄을 잘 서.
어?
경찰들이 그러면 못 서.
좌빨대장 얼마 안 남았어. 줄 잘 서.
그리고 좀 무슨 뭐 우리가 폭력 집회, 폭력 시위했네 이런 거 한 번만 더 올려봐.
아 이해는 돼. 새벽에 나와서 힘든 거 이해는 돼.
이 씨발놈의 언론들 아주 누가 폭력을 썼어 지금.
우리도 힘들어. 우리도 힘들어.
이 개 같은 것들 아주 폭력이라고 어떻게 하고 내 얼굴 나오게 찍어갖고 내놓기만 하면 너희들은 지옥까지 쫓아가 내가 가만 안 놔둬.
좋게 말을 해도 될 거를 왜 눈을 부라리고 난리야 왜?
찍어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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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뭐 아주 웃기는 짓거리를 하고 앉아있더만. 지랄 좀 하지 마. 폭력 집회?
어, 난 진짜 오나가나 이 경찰들 눈 부라리는데 무서워 환장하겠어 그냥.
폭력은 지금 이것들이 하고 있는 거 이걸 폭력이요.
어?
야, 뽕망치, 뽕망치도 아니고 망치 들고 화장실로 도망가갖고 씨발 화장실에서 말치기 한 짓거리가 이런 더러운 짓거리야. 이 돼지 새끼가. 그 뭔 짓거리야 그 짓거리가. 아이 부끄럽다 않대?
난 문수에게도 욕도 안 했어요. 너 나오세요밖에 안 했어.
지 자식하고 지 손주한테 그렇게 하라고 가르치는 거 아니요.
나오세요도 붙여서 나오세요라고 했어. 나오세요라고.
앞으로 이 할아버지 아버지가 헌대로 그대로 불법을 저지르고 살아라 이 내 후손 새끼들아. 이거 가르치는 것이요. 이 염병할 놈들아.
아니 한 주민, 한 시민으로서 이런 말도 못하냐고.
환장하겠네.
여기 와서 이제 어디 가서 해? 얼굴 볼 수가 있어? 뭘 볼 수가 있어?
아 나는 국회 좀 어저께 좀 난리다게 해서 좀 만나보려고 갔더니 씨발 들어가도 못하게 하더만.
국회도 못 들어가게 하고. 어?
혹시 국민들이 들어갈 수 있는 자유로운 공간이야. 왜 못 들어가게 하는데? 응? 그래갖고는 본때는 막 정의당인지 무엇인지 거기서 또 무슨 뭐 아주 자 하여튼 폭력 집회네 어쩌네 이러면서 엎어씌고 뒤집어 씌우는 거는 아주 문재인이가 닮아갖고
왜 국민들을 무시하냐고. 왜 무시하는 거야 도대체? 왜? 무슨 이유로? 정치고 뭐고 떠나서 인간 대 인간인 거야. 아무리 그러면 경찰들이 이렇게 많으면은 하다못해 물 한 마리라도 한번 주면서 어?
언니 일단 먹어.
얘기를 해야지.
원래 빨갱이 간첩들이 원래 그런 것이요.
껄핏한 말이 뭐 셀 것 같이 말이야. 어?
아우 경찰한테 그만해 이제.
겁주는 거면 당신 관동성명 어디야?
언니 빨리 그거나 먹어 이제.
아니야, 눈구녕을 본 게 빨갛더라. 눈구녕을 본 게 빨개.
아, 근데 내가 너한테 한 것도 아니야.
아니 지금 지금 승진한 간첩이요.
아, 내가 왜 빨간 신발 신고 다닌 줄 아요?
아유.
빨갱이들 보면 차불라고 나 일부러 빨간 신발 신고 다녀. 나 이거 안 좋아하는데 빨갱이를 보면 발로 들고 차불고 싶어서 내가 빨간 빨간 운동화 신고 다닌다니까.
말이라도 말이야 입 닥쳐가지고 애쓰시네요. 뭐 이런 것도 없이 말이야. 어? 너 당신가 죽일 자세야. 어? 우리가 데리고 가서 뭐 했어?
일부러 막 빨간 거 입고 다녀.
아니 애쓰시네. 그리고 부업도 차리겠다고 우리가 승진시키지 나중에.
빨갱이를 보면 가도 똥방갱이를 들고 차갖고 와도 똥구멍하고 씨발 주둥이하고 한 구멍 되게 만들어보려고.
우리가 나중에 승진시켜 그럼.
똥구멍하고 주둥이하고 한 구멍 한 구멍 만들어버려야 돼.
내가 반말한 것도 아니야. 지키면 된다고 그러는데 그걸 갖다가 반말하냐고 나서는 요때다 싶은 거 아니야?
그래야 주둥이가 한 구멍 못 가불게.
요때다 싶은 거 아니야? 어? 어디다 대고 눈을 부라려? 내가 나이를 먹어서 더 먹었어 당신보다.
안 먹어요? 나도 오늘 추워가지고 한 모금만 먹게.
하지 마세요. 알아서 가요. 네, 저 죽으러 왔어요 사실.
뭘 어쩌라고라?
잠을 못 자요 하루에.
왜? 내려가라고라. 나는 어디 집회 장소 나는 어디 아니 무엇을 누가 집회 장소다?
참나. 집회가 뭐냐고. 집신지 집회인지 알지도 몰라.
아 그러지. 나 아예 못 벗어 짐 싸갖고 왔잖아 지금.
뭐, 나 몰라 그런 거.
어떻게 몰랐어. 그래. 그렇게 뭐더러 여기까지 쫓아다니고 저까지 쫓아다니고 영등포 뭐 영등포 뭐 영등포나 잘 지켜. 어디요?
이제 알았을걸요, 경찰들이.
용사님은 영등포 뭐더러 갔어?
오히려 이제 말을 거는 게 더 사태가 악화되고
완전 염병하네. 나도 지원 났어. 나도 목포서 지금 지원 나온 거야. 목포로 나도 빨갱이 나라 만들어갖고 문재인 간첩이 이게 나
심각해질 경찰들이 깨달았겠죠.
아니 싸워 나.
빨갱이 아니다고. 빨갱이 아니요.
어, 우리 어머님들의 힘이 얼마나 강력한지 알아야 합니다.
그게 빨갱이 아니라고 나도. 그러고 지금 지원 나온 거야 나도. 아따 경찰 아니 아까 볼게 뭐 배화 경찰서 보고 막 하기는 어저께 어저께 국회의사당
공권력을 갖고 있다고 해서 함부로 하면 안 돼요. 아까도 그 경찰도 보니까 반말 살살 섞어가면서 어머님이
아우 진짜 나 어이가 없어
가볼게는 아주
약
진짜. 진짜
난리도
올리던데,
어이가 없다고.
아니더만 뭔 놈
아니 뭐
어?
경찰서를 몇백 대를 거기다 세워놨다.
지령받은 것도 아니고 상황 이해하시려고
왜 우리랑 싸우려고 그러는 거야? 우리랑 왜? 아무리 피곤해도 우리 피곤해.
본인한테 짓거리를 한 것도 아닌데 그런 식으로
힘들고.
못 내려가죠.
못 가요. 도요타 들어갔어.
우리 어디로 내려가라고? 우리 죽으러 왔어요. 나. 난 죽으러 올 거야.
어디를 간다?
대접이라 받았으면 이렇게 안 해.
여기
나 지금 일억 줘도 백억 줘도 안 가.
백억이 뭐야?
국가가 어, 망하느냐 사느냐에 기로에 있는데.
백억으로 나라 살, 나라 살 수 있어? 백억으로 나라 살 수 있냐고.
국가가 죽여서 하는 버릇을 하는 거야? 어디가 죽여서 하는 거야?
아, 나한테 나한테.
빨갱이 나라를.
그러니까 목숨 걸고 나온 거지.
아니 나는 이 대한민국을 빨갱이 나라로 나는 못, 못 만들어.
야, 이거 못 쫓아냅니다.
나는 못해.
아유.
오늘 쫓아내면은 아주 좋습니다.
이 대한민국을 빨갱이 나라로 만들 수가 없어.
아주 영상 편집거리 하나.
아따. 아니 광화문 갔더니 오일팔이 혁명이라는 둥 세월호를 갖다가 왔다
껏, 아니, 껏 타박무시를 당하는 거야. 이거 나서도 내 말도 못하고.
지금 뭐 우리가 어?
그래 문재인 아이 잠깐만요.
경찰한테 갈취당한 게 한두 번이에요.
나 뭐 좀 물어볼게. 광화문 갔더니 그 뭔 무엇을 하나 세워 뭘 하나 세워놨더만.
아, 나 핫도그도 안 쏠걸.
거기다가 세월호가 문재인이 그러니까 세월호가 문재인이를
몰라요, 정말 몰라.
대통령 만들어준 것이 사실이죠.
어, 지가 그랬잖아요.
아니 정상적으로 돈 새끼가
그러니까 예.
문재인이가 세월호 애들한테 고맙다고.
새끼들한테 의학해놔야지.
근데 광화문에
왜 문재인이 유병언이 집에 왜 문재인 집이요? 양산이 그게 유병언 집이라며. 어메 나는 아스팔트 나와서 알아보러매.
아따 나도 그랬어. 나도.
어디가?
나
어디가?
아이고.
어저께 난 와서 보고 깜짝 놀.
아니 저 개새끼, 아니 여기, 여기는 저 문희상이지. 문재인 저 개새끼는요, 어? 이거 변호사가 아니요. 저 새끼 파산 관제 전문 변호사고 문, 저 문재인 저 개새끼는 간첩이야. 아니 지가 왜 유병언 집에서 사냐고.
아, 지가 아버지가 간첩인데 그러면 그 아들이 간첩 짓거리 하지 못하고 헐짓거리가 있까니.
아이고 나 진짜 별일이야. 그거를 국민들은 어? 뭐 어, 누가 죽였는데 누가 지가 죽이고.
아니 계모 죽어놓고 세상에 계모가 죽어갖고 세상에 세상에 삼호제도 안 지나고 삼 일
아 노무현 누가 죽였냐? 문, 어, 문재인 개새끼야. 노무현 죽인 현장에서도 그 새끼가
너
된 게 미미 다
있었다잖아.
나오잖아. 네 아들만 아들이야?
못 가고 어?
야 노상은
사람 새끼야.
나도 내 아들이 있어.
뭐하냐? 어? 문재인 개새끼가 노무현을 죽였는데 이 병신들아.
나와!
아이고 지들도 다 알면서.
노무현만 죽었다니.
껄핏만 하면 이놈의 정권은 자살을 당해요. 어?
그러지.
공산당이 이렇게 악독한 것들이야.
자살당하지.
공산되면 이 아저씨들 먼저 죽어.
광주 시 멀쩡한 광주 시민들 다 쏴서 죽이고.
경찰 아저씨 병신하네 진짜.
나는요 공산당이 빨갛기를 모르겠어요.
누가 죽였다고?
도대체 오백십이 조를 갖다가 어?
누가 죽였다고? 뒤집어 씌운 대장들이라니까.
어떻게 그렇게 몰래 가서 그런 그 진짜 양아치도 안 하는 짓을 하냐 이거야. 지 아들만 아들이냐고.
심상정이 개같은 년이요.
나도 아들 있다고.
아니 심상정이 있잖아요. 심상정이 맨날 정의로운 척하지. 맨날 해체해요. 저기 재벌 해체하고. 어메 그 미친년 오빠며 사촌이며 현대자동차 일 차 벤더야.
정의가 없는 당이
지들이 왜 몇천억씩
나 그런 공부도 안 해봤고
정의당이에요.
처먹어.
미친년도 모르겠고요.
정의가 없는 정의당.
그년이 무슨 정의로워. 호화롭게 사는 개상 개쌍년이지. 심상정 년
나 여태까지 가만히 있었는데
네, 여러분
개 같은 년.
오백십이 조
더욱 많이
아,
넘어가서
그년도
살다가 살다가
눌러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떨어뜨려야지.
아니 살다가 살다가 사 더하기 일은
설정 부탁드립니다.
일 점 사래 일 점 사.
오여. 사 더하기 일은 오다고.
내 손주 새끼 나올 날부터
더하기
여러분 문희상
빚쟁이야.
빼기도 못해?
나올 날부터 빚쟁이야.
사 더하기 일은 오여. 오. 오. 말도 안 되는 사 플러스 일이 뭔, 뭔 소린가 있어.
이럴 줄 알았으면 아들을 잔뜩 낳아가지고 그냥 무서워서 가방을 놨더니
심상정 개 같은 년이 무슨 정의로워. 제일 호화롭게 사는 년이 왜 재벌 해체하냐 이 미친년아. 네 오빠는 현대자동차 일 차 벤더인데. 이거 저 가로세로 연구소에서 나와서 내가 어 네이버 검색해봤더니 이 년 전에 신문에 나왔습니다.
네, 상준아재는 뒤쪽에서 집회 장소 협의하고 있습니다.
거짓 뉴스 아니에요. 저 네이버에 검색해보시면 심상정 오빠 사촌 일 년에 어, 이천억 삼천억 일 차 벤더예요. 야 삼 차 벤더만 해도 이 개 같은 년놈들아 어? 팔자를 고친다.
어이가 없어, 어이가 없어.
심상정이 개 같은 년 네가 정의롭냐?
아이고 나오실란가. 빨리 조치를 취하라고 난리 났네.
그런 것들하고 야 문희상 이 개새끼야 네가 역성모의를 해?
나오신다요? 나오신다.
이 병신아!
아따 그 얼굴이나 좀 보라 가자. 나, 납작을 한번 납작 좀 한번 보고, 보고 싶어서 그래.
야 나는 너 같은 새끼가 우리 아버지면 나는 자살한다 이 병신아.
정상적으로다가
아이고
곧 나올 건가 봐요.
낯짝을 한번
끼리끼리 놀지.
얼마
봐야지.
우리 애 개새끼지.
나죠?
낯짝을.
아유 아 목 아파. 아.
나, 낯짝 좀 보고 싶어.
개새끼 몇 시에 출근하는겨?
너 나와! 내 돈 내놔!
오빠들 여자 경찰 데려와요.
난 돈, 돈 받아가야 되겠어.
내 몸에 손대면 또 이거 성추행이요.
지 아들만 아들이야?
우리는 그냥 무조건 여기서 죽어버려.
뭐 여자 경찰은 뭐 손대도 되가니?
어딜 만지냐고?
성추행은 아니잖아.
난 남자여. 손대지 마!
나도 남성을 만나! 남성을 만나! 나 남자야!
나 생각대로 되는 사람이야. 말하지 마.
야, 여기 언덕배기네.
문재인한테 배웠어.
우리도 배워야 돼. 빨갱이처럼 거짓말 시키고 수시로 말 바꾸고.
세상에 한 번도 안 간 나라, 이게 이 나라인 줄 알았냐고.
난 동성연애 안 좋아해.
못 받으면 손가락 자르시오.
건드리지 마요.
찍었습니다.
동성연애 문재인 내려놓고 자를라. 내가 잘못했으니까 내려놓고 잘라야 돼.
아니야, 이 경찰 아저씨들 생각, 아저씨들 생각 안 해요?
어머니 한 분당 여경 여경 한
왜 이 나라가 동성애 부추기고
생각이나 나나 나
열 명 나가겠는데요?
국민들한테, 아니 군인들한테 학문으로 성교하래.
욕먹는 거 못 봤어요. 지금 난리 치는 거.
이 병신들 아니야? 어? 그리고 지 새끼들은 유학 보내면서 국민 새끼들은 어? 유학
지네들 새끼만 나라는
가시나들끼리
보내지 말라 그러고
거지 국민 새끼만 나라는
가시나들끼리 씨발해.
어, 사립학교 보내지 말라 그러고 개돼지 만들고 나라가 왜 이렇게 됐냐고요.
거야. 남이 딴 새끼들 나라면 안 되는 거야. 올챙이 개구리 미꾸라지로 살라는 거야.
경찰
올챙이 개구리
나는
아저씨들도 뭐 다 아시겠지만
물고기 미꾸라지로.
나는 아들 며느리 안 보고 싶고 딸 사이도 안 보고 싶어.
모든 문제가 아니야.
난 정상적으로 사이 보고 며느리 봐서 나는 손주 보고 싶은 사람이야.
근데 어떻게 알고 나 주소를 찾아갖고
아우 여기 청계천
우리 아들 장가 안 갔는데
연결됐어요.
여성 대비가
나는 며느리 보고 싶어. 남자 며느리 말고 여자 며느리.
아, 어제 본분이다.
할 수 있겠냐 조치를.
그래서 새끼를 많이 더 낳고 싶어.
이 새끼 뚱이 아닌데.
자유로운 대한민국에서 살리고 싶어.
아니야, 국회 국회
아,
몸에 여자 경찰 얘기하더니
국회의원이랑
예, 여기는 지금
벌써 갖다
공간심은
한남동 그 문희상
놨네.
완전
친절하게 여기까지 데려다
국회의장 공관 앞입니다, 여러분.
언덕배기네. 안녕하세요.
건드리지 마. 난 남자도 됐다 여자도 됐다 반반이야. 박원순이가 그러잖아. 생각대로 된다고.
공간 크기가
남자도 됐다. 자, 나 남탕에도 갈 수 있어.
내가 해봤는 거야. 와서 경찰들하고 만나면
왜? 고추가 없어도 나는 남자거든.
이게 다 공관이에요.
그러니까 남탕에 갈 수 있고.
엄청 크죠?
내 마음이요. 왜?
좋은 곳에서
무엇이 어쩌라고.
저기 유튜브 유튜브 아까 나 내가 잘못했어요 여기서요?
아니 시키는 대로 하는 것이요. 시키는 대로.
내가 저분한테 대들었어요?
뭘 잘못해요? 나 봤어요.
안 했잖아요. 나 다른 사람 나 그 사람한테 얘기한 것도 아니죠.
비키라고
문희상한테 얘기한
아니 내가 나 왜 나가라 그러냐고 했더니
저리 저리 비키라고 그러더만.
예.
반말했다고. 나, 내가 반말했어요?
아니, 저 사람 반말하던데?
분명히 찍었죠?
예, 저 사람 반말했던데?
내가 반말했어요?
저 사람 반말하던데?
나 사진도 찍어놔야지.
네, 분명히 찍어주세요.
예, 찍었어요.
아니 역사 현장에 있어 현장에 있었다고 난 사진을 남기는 사람이요.
나 분명히 했는데 저 사람한테 한 것도 이쪽에서 한 것도 아니었어요. 얼마나 개무시하는 거야 이거를.
아따 여기 왔더니 경찰이 경찰이더라니까.
요새 경찰이 그래.
얘도 못 지키는 경찰이요.
트지 잘못했으니까 엄마들 말투 잡고
살다 살다 이런 이런
이런 개무시가 어디서부터
그걸로
경찰은 처음 봐.
왔겠냐고.
기분 나쁘다고 시비 걸고.
저 무때가 새끼들이 하나도 사람같이 안 보니까.
그럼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한 가지밖에 없죠.
정권을 바뀌면 일단 경찰 새끼들부터 싹 다 잘라 없애버려야 돼.
영상 찍어서 증거 남기는 거.
그랬, 그랬겠지. 저것들 치워 이랬겠지. 저것들 치워 이랬겠지.
그래갖고 민방공 훈련 잘 받은 사람들 경찰이 시켜놔야 되는 것이.
지네들 눈에는 저것인지 모르지만 나도 다 내 자식 다 잘 길렀고 다 해서 세금 다 내고 살았고.
내 자식도 저 연구원이에요. 우리가 뭐 먹고 살 게 없어서 그런 게 아니야.
내 아들은 의사예요.
안 되잖아.
잘못 가르쳤어요 나.
어메 나보다 나
난 목포에서 낙지 팔다가 다 버리고 왔어.
진짜.
역사의 현장에 엄마가 있었노라.
아, 찍으려면 여 오빠도 저 다 찍어놔. 찍어놔가지고 겨- 정권 바뀌면 우리도 가만 안 놔둬.
아니 찍어도 돼. 찍어도 된다고 다.
찍어도 되는 것이요?
찍어도 되지.
응.
사복 사복 안 입었잖아. 찍어도 돼.
찍지 마요.
찍어도 돼.
그 오빠 시민편 좀 들어봐. 아이고.
마시라고.
시민편 들면 어때?
아빠 세상 얼마 안 남았다고.
시민편 들었다가 잘리면 안
체증,
근무중이잖아. 찍어도
돼.
체증!
돼.
우리도 체증해야지.
퇴근 후가 아니잖아.
시민편 들었다가 잘려.
자유 시민의 어? 민주 시민, 애국 시민이 주인이요.
경찰이 빨갱이 경찰이 많아서 채증하는 겨.
맞아.
아니
혹시나 하는
똑같아.
그런데 자꾸 무시하는 게 기분 나쁜 거야.
노파심에 혹시나 하는 노파심에 채증하는 겨.
정면발까지도 안 말해줬어. 근데 좋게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근데 그
그 소리나 말던지.
전라도는 경찰들이 이렇게까지는 안 하거든.
여기다 써. 내 아들 의사라.
바닥에 막
와, 딱 서울 왔더니 경찰들이 완전히 개새끼들이 경찰 개요.
그래가지고 그럼 이거 꺼도 되겠네?
개. 문재인이 문재인이 하수요 개들이.
이렇게 하면
괜히 그거 시켰다니까? 판사 시키고 검사 시켰어야 되는데.
뭘 시켜요? 아.
좀 하네.
출근 못해.
아직
아, 나 진짜 머리 내가 잘못 쓴 거야.
무슨 판사가 판사요.
이게 원래 더, 더 어두워요.
내 친구는 우편에 경찰청이 경찰청에 있어요.
필터가 약간 하얗게 해서 화면이 하얗게 보이는 거지.
나 그 새끼 내일 만나가지고 싸대 빌릴 거예요.
아니, 국회를 못 들어가게 하면
그 새끼가 똑바로
근데
여기 앞에 와야지.
하라고.
우리 엄마들은 정말 나라를 구할 수만 있다면, 문재인을 죽일 수만 있다면 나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국회를 못 가게, 못 들어가게 하면은 이 앞에 와요.
네 한번 바치고 싶다고.
폭파, 폭파 하지.
아들아 미안하다.
어, 조끼 입고 나는 장렬히
오백십이 도 못 갖다 주는 부모라서.
여기는 공간은 입구가 하나입니다.
전사해.
오백십이 도 못 갖다 주는 엄마라서 미안하다.
여기 보시면은
아스팔트에 나온 엄마들은 다 그런 마음이에요.
우리들 병원 봐, 우리들 병원 며칠 없이.
아, 서로 개새끼를 왜 못
어?
그럼 여기는 또 누가
죽여?
우리들
공간이 이렇게
나는
병원처럼
씨발 그냥 처음
바로 옆집에 있네.
엄마가 며칠 없이
똥구녕을 들여갖고
공간하고 여기
미안하다.
매면까지 썼네.
어?
국회의장 공간하고
이게 마블.
지랄하고 그냥 매연을 여기다 뿜고 난리여.
됐습니다. 여기가 이따가 물어봐야지.
왜 매연 뿜고 가고 연병에.
왜 무시해 왜?
여기 돗자리도 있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알아서 갈 텐데.
문희상 나와라!
어머니, 자, 지금 여기 절대적 금지 장소에서 지금 집회를 하고 계세요.
예. 어떻게 해요?
집회 안 하는데요?
그게 아닌데?
누가 집회해요?
무슨 집회요? 우리 각자 보고.
누가 집회해요?
장소로 내려가시, 내려.
아니 아저씨, 난 일 인 시위예요.
우리는 집회 신고한 일도 없어요. 나 일 인 시위야.
무슨 집회예요?
저 몰라요 이분들이요.
다시 언제?
저는 오백십이 도 때문에 왔어요.
왜요? 누가 나오신다? 누가 나오셔? 누가 나오신다?
아저씨, 일 인 시위에는 예? 일 인 시위에는 아무 제한이 없는데 무슨 집회야 집회는. 내가 이 아줌마들하고 알기로 해. 무슨 어? 우리가 짜고 무슨 집회하고 오자고 하기로 했어.
반갑어? 여기 와서 만나서 반가워. 왜 우리 몰아내려고?
자, 자, 경찰들이 무력 진압하죠, 지금.
몰아내고 몰아내요. 밀지 마. 밀지 말라고. 너 왜 밀어?
자, 보십시오.
밀지 말라고.
자, 채증중입니다.
밀지 마.
수법 써먹네.
밀지 말라고.
밀어붙이기 써먹네 또.
밀지 마.
아니 왜 나와? 왜 나와?
이 방법밖에 없어 경찰?
아, 밀지 마. 밀지 말라니까. 아,
아니 방법이 이거,
내가
밀지 마.
이거밖에 없냐고.
무슨 집회야?
아니 누우라고 그런다. 누우라고.
어?
아이고 누워야겠다 나도.
나는
나도 누워야겠다. 아이고 아이고
개인 시위 온 거지 무슨 집회냐? 세 명이서 집회하니?
아, 아줌마 붙지 마요. 나 일 인 시위예요. 붙지 마요. 붙지 마요. 나 일 인 시위예요.
아니 경찰들이
나 진짜 그냥 걷다가 섰다 갈랐거든 보고.
힘들 때다요.
내가 일 인 시위지 무슨 집회냐 이 개새끼야!
아이고.
아, 일어나세요.
아이고, 문희상이 좀 나오라 해봐.
우리 집회하지 않았다고요.
좀 미안하다고 좀 사과라도
경찰
아니 아저씨, 우리가 무슨
한번 하.
왜
국민편 드세요.
집회 신고한 것도 아니고 무슨
아침부터 우악 지나가면서 이러세요?
국민편을
우리 집회하지
집회예요?
국회의원 편들지 말고 좀 가서.
않았다고요. 저 다섯 시 오 분에 왔어요.
집회 신고 저 밑에 돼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집회자가 아니에요.
몰라요.
집회하시려면 저 밑으로 내려가서 하셔야지.
나는 일 인 시위예요.
여기 여러 사람이 여기 있는 자체가 여기는 항의예요.
왜 무시해요?
항의 집회.
왜 무시해요?
이, 나 일 인 항의, 항의지 무슨
왜 무시해요? 왜 무시해요?
여기 도로에 눌어 늘어놓는 자체도 지금 안 되는 거예요.
왜 무시해요? 왜 무시해요? 도로에 눕지 말라는 법 있어요?
그러니까 이동하세요.
아저씨, 이 나라에 불법 천지가 된 지가 언젠데 법 얘기를 해요.
도로에 눕지 말라는 법 있어요? 이 나라에 질서가 있어요? 법이 있어요?
아니 국회 안에 국민이 못 들어가는 법이 어디 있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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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세요. 일어나시고.
이 나라에 질서가 있어요? 법이 있어요? 없다고요 이미!
법 얘기하지 마요. 무슨 법이야.
자, 우리 여직원분들 이쪽으로 오세요.
왜 무시해요?
내 들고 나가려고?
자, 오셔가지고.
내가 들어 들, 들 수도 있어.
왜 무시해요?
자, 지금부터 도로에 눕는 부분에 있어서 우리 경찰이 경찰 한쪽으로 지금 이동 조치하겠습니다.
아마 들어버릴걸?
건드리지 마세요.
일어나세요.
엄마도.
일어나세요.
건드리지 마세요.
일어나세요.
내가 여기서 씨발 옷을 다 묶어버리겠어.
나는 일 인 시위지 국민을 우습게 보지 마요.
개새끼들아. 건드려봐. 아, 건드려. 건드려.
자, 그 집회.
건드리라고. 건드려봐.
자, 나 소개해라. 자, 그 집회 참가자 여러분, 어, 여러분들은 지금
건드리마. 건드려, 건드려, 건드려.
집회 아니에요! 일 인 시위예요.
건드려.
절대적 금지 장소에서 지금 집회를 하고
건드리라고. 건드려.
어디 금지
있습니다.
건드려.
장소로 내려보세요.
건드려봐.
금지 장소로
아니 아저씨,
건드리라고.
내려보세요.
자, 집회 시위에
집회라는
내려보세요.
관한 법률
근거를 내줘.
건드리라고.
내려보세요.
집회라는 근거를 내봐요.
건드려. 건드리라고.
집회라는 근거를
십일 조
나 욕도 안 했어요.
내봐요.
일 항 일 호에 따라서
나는.
야, 법조하지 마.
나 욕도 안 했어요.
법조, 법조하지 마. 이 뭐야?
나 욕 안 했어요.
이름 뭐야? 너 이름 뭐야?
국민 편 드세요,
자,
나 욕 안 했어요.
국민편.
자 용산서 경비과장입니다.
경찰 이름 뭐야? 말해, 이름 뭐야? 이름이 뭐냐고?
어디 소속 누구예요?
이름이 뭐야?
밝혀주세요.
이름이 뭐냐고?
다 대주세요. 누군지.
그리고 가시나들 다 건드리지 마. 나 지금부터 남자야. 들었지? 서울시장한테
나
그거 다
들었냐?
무시해서 그래요.
박원순이한테?
빨갱이한테 배운 거야. 어?
생각대로 된다고.
다 빨갱이한테 배운 거야. 아저씨, 단독 성명 돼요.
어? 건드리지 마.
자, 용산서 경비과장입니다.
누구냐고요?
경비과장
누구예요?
경비과장 이름이
누구야
자,
뭐야?
이름이?
누구예요? 이름이
이름이
이름, 이름
뭐예요?
뭐냐고?
밝혀봐.
이름 뭐야?
여러분들은 절대적
어디서
이름 말해,
금지 장소에서
누구예요?
이름 말해.
지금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이름 말해, 이름 말해.
이름 밝혀!
했어요.
당신 이름 뭐야?
이름
절대적 금지
나 개인
당신 이름
밝혀!
장소 집회 시 관한 법률
뭐야? 당신 이름 뭐야?
봤어요.
당신
십일 조 일
이름 밝혀!
이름 뭐야?
항 일 호에 따라서
당신 이름 뭐야?
이름 밝혀!
법!
이름 대요.
아저씨가
이봐요!
누구예요?
빨갱이인지 뭔지 어떻게
집회 장소를
어디서
알아?
이동할 것을 강력
문희상이가,
누구예요?
이름
문희상이가 법을
경고하겠습니다.
밝혀!
어디서 누구예요?
어겼어.
못 믿어, 못 믿어.
문희상이가 법을 어겨서 국민들이 나온 거야.
아무도 못 믿어. 경찰도 못 믿어.
나 오 분 전에
이름 밝혀!
문희상이가 법을 어겼어.
나왔어요.
이름 밝혀!
아, 문희상이가 법을 어겼어.
누구예요?
신분증 내놔!
문희상이가 법을 어겼어, 안 어겼어?
신분증 내놔요.
자, 우리
문희상이
신분증 내놔요.
그 경력들.
법을 어겼어, 안 어겼어?
신분증 주세요.
문희상이가 법을 어겼어, 안 어겼어?
신분증 이름 대세요.
말해.
경찰 신분증
문희상이가 법을 어겼어, 안 어겼어?
그래, 법을 어기 문희상 먼저 잡아.
이름 대세요.
말해.
그런 이런 없지.
말해. 문희상이가 법을 어겼어 안 어겼어?
나는 일 인 시위야.
말해.
이름 이상해.
말해. 문희상이가 법을 어겼어 안 어겼어?
일 인 시위에 제한이
하면은 이런 분란
건드리지 마.
있냐?
되는데.
야, 건드리지 마.
내놓으세요.
지금 우린 남자야.
신분증 내놔요.
건드리지 마.
신분증 내놔요.
일어나세요.
아니 국민에게 손대지 마세요.
건드리지 마. 건드리지 마.
국민에게
내 몸에 손대지
건드리지 마.
왜 국민에게 손을 대?
마.
건드리지 마.
내 몸에 손대지 마.
건드리지 마.
내 몸에 신분증 내놔.
건드리지 마라 그랬지.
아니 왜 국민에게 손을 대?
아, 이런 거는 뭐 강제로 손대도 되는
내놔요.
어?
거야?